아이스 부대. 이 게임 유튜브 댓글에 예를 들어 사람들이 페로님 뭐 해주세요 이러잖아요. 근데 이 게임이 동굴부대 다음으로 많이 달렸어, 댓글이. 딱히 좋은 이미지로 달린 건 아닌데 막 참교육해주세요 이러더라고. 근데 여러분 알아두셔야 할 게, 저는 참교육하는 게 아니라 그냥 게임을 하는 겁니다. 참교육을 할 목적으로 가는 게 아니, 간 적이 없어요 저는. 그래서 아이스 부대 지금 아침이라 사람이 많이 없긴 한데 없어도 상관없어, 어차피 똑같아. 근데 아무리 부캐를 쓰더라도 사람들은 제 부캐를 잘 못 알아보더라고요. 그래서 부캐로 가겠습니다. 아니, 옛날부터 이 게임 말이 많았는데 그때는 이런 게임 패스가 없었어요. 제가 하려고 봤는데 그래서 안 했거든요. 일단 레일건 3,500달러는 개오바고요. 부캐 돈 있겠지? 690원 있습니다. 정크 부수러 가자. 싸가지 없는 정크봇 이거. 7명인데 일단 이거는 기본적으로 사고 빠따는 필요 없을 것 같죠? 총을 사니까. 윈덱스가 이거 원래 유리 닦는 건데, 머나먼 옛날 어떤 샵 용사가 이 창문 닦는 액체로 마음을 잡았다는 소문이 있다. 마음을 잡자? <laughs> 아니 이게 뭐야. 가보겠습니다. 아, 닉 바꿔야 돼. 닉 너무 오랫동안 안 바꿔가지고. 그래도 이것도. 근데 저희는 중국을 옹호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공산당을 옹호하지 않습니다. 뭐야 이게. 아, 그리고 개웃긴 게 뭔지 아세요 님들아? 막 아이스 부대가 또 다른 부대랑 막 겁나 싸우더라고, 얼마 전까지만 해도. <laughs> 이거 뭐야. 유튜브 치니까 아이스 부대 핵으로 조지기 대영상이 나오네? 이거 아이스 부대 아닌데? 10일 전 아이스 부대 테러하기. 고생이 많으시구나 아이스 부대가. 밴 다 풀 예정. 유저가 많이 줄었나? So 충성 항상 이건 꼭 있어. 나 하던 거 하고 전화할게. 아직 안 끝났어. 뭐야? 나 진짜, 아, 나 근데 지금 템 샀는데 설마 아니겠지? 템 지금 이거 샀잖아. 제발 제발. 아, 됐다. 아, 됐다. 템 뭐냐? 저 사람은 당했어. 근데 부금이 군대에 가기 싫어지는 부금이네요. 그룹 가입을 하고 입대를 꼭 해야 되나? 아, 디벨로퍼님? 근데 특전사가 왜 이렇게 많아? 나 혼자 시민이야. 들어가도 되나? 오오, 들어가면 죽일 것 같아. 그럴 줄 알았다. 잠깐, 안 할게, 안 할게. 나 이거 근데 두 개씩 있냐? 오, 총 있는 거 들켰어. 나 쏠라 그러는 거 아니지? 지금 채팅에 영창 좀 풀어주세요. 잘못했어요. 핵이 왜 있어? <laughs> 아무도 모르게 소음기관총으로 죽였어. 채팅에 죽일 때마다 박제되네. 됐어, 됐어, 됐어. 숨어, 숨어. 한 명씩 암살하는 거 아니죠? 온다. 망했어. 아, 나 근데 닉 너무, 너무 계속 티나는데? 윈덱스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뭐야 이거? 아니, 뭔데? 아, 입대를 하자. 입대를 해야지. 이 사람 많이 억울한 것 같아. 근데 일단 입대를 해야지 게임이 진행될 것 같으니까 그룹 가입해서 입대를 하겠습니다. 쏘지 마세요. 전 아닙니다. 전 아닙니다. 입대할 겁니다.
됐어. 이제 싸가지 없는 시민들을 관리를 하겠어. 여기서 소음기로 몰래 암살 가능한가? 쟤 어딘지 모른다. 어딘지 모른다. 피 없어서 너무 느려졌어요. 윈덱스는, 아, 윈덱스 뭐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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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와, 온다. 제발. 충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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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성. <laughs> 아이, 진급하고 싶습니다. 아니, 아무니 안 입어져요. 아, 됐구나. 걔 거지같이 생겼다. 된 거지? 이거 옷이 없는데? 패러, 아니, 어떻게 알아? 두 개잖아. 여기 숨어가지고. 망했어. 아, 오늘 에임 왜 이래? 암살, 암살, 암살. 도망가, 도망가. 아니, 내 친추 목록까지 벌써 파악했다고? 윈덱스 진짜. 윈덱스 왜 줌이 되는데? 나가, 나가, 나가. 일단 나가. 오케이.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러면 다른 캐릭터로 가서 100원, 100원으로 살 수 있는 거 있나? 아, 143원이야. 빠따는 개오반데. 아, 이게 맞나. 일단 합시다. 뭐 다 없죠. 아니, 400 로벅스에 5달러인 거 개오바야. 5,000원 주고 4,000원 사는 느낌이 아니죠? 좀 잼민이처럼 공구 미소. 하, 빈덱스 300원 데미지도 한다는 거 창문 닦으라고 300원 줘? 한번 군대 보안을 뚫어보겠습니다. 죽여, 죽여, 죽여. 나 도망가, 도망가. 얘밖에 없어. 뭐야, 뚫기 겁나 쉬운데? 복장을 입자. 됐어. 아니, 장교를 입자. 지금 법 다 위반해도 돼. 이미 뚫었으니까. 저기 또. 대가리? 헤드샷. 뭐지? 아, 여기 훈련장이구나. 아, 권총 너무 쓰레기야. 3,000달러짜리 미니건 사? 아직도 저 말하고 있네. 잼민아. 와, 그냥 갈겨버리네. 잡았다. 총알 없다. 컷. 아니, 권총이랑 이거 근데 너무 그게 안 맞는데요? 여기, 여기, 여기 숨어있어. 앉아있어. 누워있어. 엎드려있어. <laughs> 못 봤죠? 이제 위치 옮겨, 위치 옮겨. 빨리 여기로 옮겨. 이제 다시 와서 오른쪽 보겠지? 아, 보안 너무 쉽구만. 저기 볼 줄 알았다. <laughs> 다시 옮기는 척 하다가 다시 원래 있는 데로 가, 원래 있는 데로 가. 빡쳤죠? 빡쳤죠? 특전사 한 명 빡쳤죠? 주변에 여기 있죠. 문 통과하자마자 죽여버리는 거지. 온다, 온다, 온다.
깜짝아. 깜짝아. <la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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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컷 컷 컷 컷 컷. 잡았어. 빨리 가 빨리 가. 장전할 시간 없어. 아 제발. 아 총알 없어. 반칙. 아 괜찮습니다. 권총 따위로 그래도 좀 잘하고 있어. Headshot headshot. 이 사람 안 죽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동맹하자. 너 안 죽으니까 인정? 근데 패러도 이긴 개 같아서 나간 듯. Heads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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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dshot. 무서워요. 죽이러 오겠다. 아니 저는 저런 말 하는 적 없습니다. 사람 이상한 사람 만드네. 온다 온다 온다. 이거 공포게임이야 진짜. 아 어떻게 알아. 아 아니 게임이 한 10명 있는데 4명이 감옥에 있으면 어떡해요. 일단 입단을 합시다. 안녕하세요. 뭐야? 나는 빼고 죽이세요. <laughs> 게임 핵한테 털리는 거 아니야 지금? 와, 와, 뭐야, 뭐야. 근데 에임 겁나 안 좋아서 못 맞춰. 영창에 사람들이 있네. <laughs> 얘들아, 내가 구해줄게. 가서? 아니, 총 차이 너무 세. 아니, 저쪽 뭐야. 나도 줘. 저 사람 왜 이렇게 패러 같냐, 말투가. 이상하네, 이 사람. 뒤져, 그러면. <laughs> 지금 사람, 지금 갔어. 예, 가세요. <laughs> 영창 갇힌 불쌍한 영혼들을 지켜. 뭐야. 왜 계속 살아나? 육군 잡아. 아니, 날 왜 넣어? 야, 야, 뭐 하는데? 아니, 응, 안 잡혀, 응, 안 잡혀? 그래, 여기 있는 애들 죽인다. 아니, 이거 뭐야? 육군 사살. 사살해봐. 나 영창 있어도 사살 못하지? 영창 잡힌 김에 아이스부대에 대한 댓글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이스부대 테러 좀 지금 테비부대랑 봐봐, 내가 싸웠다고 했죠? 싸우는 중인데 막 그래. 그리고 테러 개같아. 참교육해주세요. 권남. 진짜, 진짜 너무 많아요. 봐봐. <laughs> 끝이 없어. 아무리 내려도. 아 근데 어이없는 게 저거는 권남도 아니고 그냥 핵한테 털리고 있는 거잖아. 보냐? 전 나가겠습니다. 베지타 얘 한번 죽이고 나가자. 나도 작정하고. 안 궁금해, 안 궁금해. 어? <laughs> 수고하세요.
It's time to jump up in the air. Jump up, don't be scared. Jump up and your cares will soar away. And if the dark clouds start to swirl, don't fear, don't shed a tear, 'cause I'll be your one-up girl.